사랑이란 게 참 복잡하죠? 근데 어떤 때는 이게 끝을 향해 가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기도 해요. 여기 그 대표적인 10가지 신호를 알려드릴게요. 저녁 식사 중 어색한 침묵. 예전엔 수다 삼매경이었는데 이제는 함께 있어도 말이 없어요. 대화의 끈이 끊어졌다는 건 서로에 대한 관심이 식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죠. 답장이 늦어지는 문자. 예전엔 서로의 문자를 기다리기 바빴는데 이제는 답장이 늦어지고 심지어 잊어버리기까지 해요. 관계에 대한 우선순위가 낮아진 거죠. 취미나 관심사 불일치. 한쪽은 등산을 좋아하는데 다른 한쪽은 집에서 영화 보는 걸 선호해요. 서로의 시간을 함께 보내려 하지 않으면 그건 좋지 않은 신호일 수 있어요. 끊이지 않는 말다툼, 사소한 것들로도 자주 싸우게 되나요? 갈등이 해결되지 않고 반복되면 이 관계가 지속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함께하는 시간의 감소, 점점 더 많은 시간을 따로 보내게 된다면 그건 서로의 관심이 다른 곳에 있다는 걸 의미할 수 있어요. 스킨십의 감소, 예전처럼 손을 잡거나 포옹하는 게 어색해졌다면 관계의 친밀감이 줄어든 신호일 수 있어요. 미래 계획 부재, 예전엔 미래를 함께 계획했는데 이제는 그런 대화가 사라졌다면 함께할 의지가 약해진 걸 수 있어요. 항상 바쁜 한쪽, 한 사람만 항상 바쁘고 만날 시간을 내기 어려워진다면 그 관계는 점점 멀어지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 억지로 짓는 미소, 함께 있을 때 진심으로 웃기보다는 억지로 웃고 있다는 느낌이 들면 감정적으로 멀어진 거일 수 있어요. 불편한 몸짓 언어, 상대방과 있을 때 몸이 편하지 않고 자꾸 거리를 두게 된다면 그건 관계가 끝나가고 있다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몰라요. 이렇게 10가지 신호를 말씀드렸는데요. 실제로 이런 신호들을 느낀다면 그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